나오미와 가족들이 살고 있는 유다 땅 베들레헴에 심한 가뭄이 찾아왔어요. 먹을 것이 떨어지자 나오미와 가족들은 먹을 것을 찾아 이웃나라 모압으로 이사를 가게 되었어요. 그곳에서 나오미의 두 아들은 사랑하는 여자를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나오미에게 아주 슬픈 일이 생겼어요. 남편이 죽고 두 아들마저 죽게 된 것이에요. 나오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것만 같았어요. 한편 나오미는 베들레헴에 풍년이 들어 먹을 것이 많아졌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나오미는 다시 고향으로 돌아가기로 결심했어요. 하지만 나오미는 두 며느리가 걱정이 되었어요. 다른 나라에서 태어나고 자란 두 며느리가 베들레헴에서 지내기보다는 자신들의 고향으로 돌아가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나오미는 두 며느리를 불러서 말했어요.
얘들아, 이제 나는 고향으로 돌아가야겠구나. 너희도 이제 너희 고향으로 돌아가렴.
나오미의 말을 듣고 한 며느리는 자기 고향으로 돌아갔지만 또 다른 며느리인 룻은 돌아가지 않겠다고 말했어요.
어머니, 그런 말씀 마세요. 저는 어머니를 따라갈래요. 어머니가 믿는 하나님을 저도 믿겠어요. 하나님을 마음 다해 사랑하며 끝까지 어머니를 섬길래요.
그렇게 나오미와 룻은 함께 베들레헴으로 향했어요. 베들레헴에 도착한 나오미와 룻은 당장 먹을 것이 필요했어요. 룻은 밭에 떨어진 이삭을 주워 먹을 것을 해결했어요. 하루는 이삭을 줍고 있는 룻에게 밭의 주인인 보아스가 말했어요.
당신은 어렵고 힘들어도 어머니를 정성껏 섬기고 있다는 걸 제가 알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이 한 일에 대해 복을 주실 거예요.
보아스는 룻이 마음 다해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머니를 잘 섬기는 것을 보고 룻이 편하게 곡식을 주울 수 있도록 도와주었어요.